사단법인 한국자동차경주협회 약칭 KARA는 국제자동차연맹 FIA에서 한국과의 한 개 단체에만 독점적으로 부여하는 ASN, 즉 한국 내 모터스포츠 주관단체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KARA는 대한민국 모터스포츠 보급과 대중화를 목적으로 1996년 5월에 설립된 비영리 단체입니다. KARA는 국내 경기 규칙 및 차량에 대한 규정을 제정하고 국내 모터스포츠 분쟁에 대한 최종 심의 및 제정을 관장하는 역할을 주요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라이센스의 발급, 자동차 경주대회의 공인, 주관 및 주최, 경기장 검수 및 인증, 이외에도 경주용 자동차와 안전장비에 대한 인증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란 무엇일까요? 먼저 자동차에 대한 정의를 생각해 봅시다. 국제자동차연맹 FIA의 기술 규정에 정의하는 자동차는 최소 4개의 바퀴로 달리며 이 바퀴들은 한 줄로 늘어서 있지 않고 적어도 2개는 조향에 또 다른 2개는 추진에 쓰이는 육상용 운송수단을 뜻합니다. 그래서 모터스포츠란 자체 동력을 가진 운송수단으로 경쟁하는 스포츠, 육상 운송수단으로 경쟁하는 지상 스포츠를 말합니다. 자동차 경주와 모터사이클 경주는 대표적인 모터스포츠입니다. 이 시간에는 모터스포츠를 자동차 경주와 같은 의미로 생각하겠습니다. 모터스포츠는 인간이 가지는 속도와 경쟁에 대한 욕구를 건강한 방법으로 충족시켜줍니다. 또한 정해진 규정에 의한 스포츠 경쟁은 스포츠의 진정한 가치를 구현합니다. 이를 통해서 모터스포츠 문화가 형성됩니다. 모터스포츠의 또 하나의 특징은 산업과 밀접하다는 것인데요. 자동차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내어 경쟁하는 모터스포츠는 따라서 새로운 기술과 안전성을 시험하고 문제점을 발견하는 테스트의 장으로서 구실을 합니다. 이는 자동차 튜닝과 부품 산업을 비롯한 자동차 산업 전반의 기술 발달에 공헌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모터스포츠를 구성하는 조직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모터스포츠를 관장하는 국제자동차연맹 FIA, 한국 모터스포츠를 관할하는 한국자동차경주협회 KARA의 권한 아래에서 여러 개인 및 조직이 역할을 수행합니다.
먼저 대회를 주최하는 프로모터와 주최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감독, mechanic, 매니저, 스태프 등의 참가자가 있죠. 여기에 심판원 자격을 가지고 경기의 운영과 진행의 주체가 되는 오피셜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디어와 관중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레이싱걸도 모터스포츠를 구성하는 한 부분이죠. 모터스포츠는 기준에 따라 다양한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경쟁의 결과를 결정하는 방식에 따라 분류해 보겠습니다. 포뮬러 1, 나스카, 월드 투어링카 챔피언십 등 동시에 출발하여 결승선 통과 순서에 따라 경쟁을 하는 레이스, 레이스 출발 순위를 정하는 예선전이나 랠리와 같이 개별적으로 출발해서 정해진 구간의 시간 기록으로 경쟁을 하는 타임 트라이얼, 미리 설정한 기록에 근접한 결과로 경쟁하는 regularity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로의 포장 여부에 따라서는 포장 도로에서 경기를 하는 on-road와 비포장 도로에서 경기를 하는 오프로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터스포츠 경기장은 모양과 경기 성격에 따라 다양한 형태가 존재합니다. 서킷 경기장은 크게 road course와 oval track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Road course는 빠른 가속, 정확한 제동과 핸들링 능력을 비롯하여 드라이버와 차량의 다양한 능력을 평가할 수 있도록 직선 구간과 코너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우리나라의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 인제 스피디움이 이에 속합니다. Oval track은 타원형의 단순한 모양을 가진 서킷입니다. 코너에서도 속도가 크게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쪽은 낮게, 바깥쪽은 높게 경사가 있습니다. 이를 bank라고 부릅니다. Oval track은 주로 미국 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서킷입니다. 그 외 랠리 코스는 일반 도로 또는 산림 도로를 활용하여 경기를 펼칩니다. 서킷과 달리 보통 출발점과 도착점이 다른 곳에 위치합니다. 랠리 코스는 풍경이 아름다운 산이나 숲, 계곡과 같은 지형을 선택해서 자연적인 분위기를 최대한 살리는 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킷 경기장의 주요 시설로는 주행 도중 응급수리나 연료 보급을 하는 pit, 트랙에서 pit로 통하는 pit lane, 자동차들의 경주가 이루어지는 트랙, 경기 진행 및 제반사항을 컨트롤하는 컨트롤 타워, 트랙 marshal들이 경기를 관측하는 장소인 post, 경기에 참가하는 자동차들이 대기하는 paddock 등이 있습니다.
피트는 오일 등 인화물질이 많으므로 화기의 사용을 엄격히 금합니다. 피트 구역 안에서 흡연을 하면 벌금 또는 벌칙이 부과됩니다. 피트 내에서 차량은 역방향 주행 및 후진기어의 사용을 금지합니다. Pit in을 하는 차량은 course in을 위해 작업 구간에서 피트 주행로로 나아가려는 차량보다 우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트 주행로에서는 제한된 규정 속도로 주행합니다. 일반적으로 시속 60에서 70km로 정해져 있으며 경기에 따라 제한 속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피트 사용 후 주변 청소를 깨끗이 합니다. 피트 내에는 허가된 차량을 제외한 모든 차량의 이동 및 주정차를 금합니다. Race course in. 피트 출구가 열리고 경주 차량이 코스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코스를 통해 이동해서 자신의 그리드에 정렬합니다. 자신의 그리드에 멈춰선 차량은 반드시 엔진을 꺼야 합니다. Formation lap 10분에서 5분 전. Official, mechanic, 드라이버를 제외하고 그리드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게이트를 통해 그리드에서 나가야 합니다. Formation lap 1분 전. Main post에서 사인을 제시하면 엔진을 시동하고 formation lap을 준비합니다. Formation lap. Main post에서 녹색기를 흔들거나 신호등의 녹색 등을 켜면 formation lap이 시작됩니다. 모든 차량은 선두 차량을 따라 그리드 순서에 한 줄의 대열을 이루어서 코스를 돌아야 합니다. Formation lap 전 차량의 문제로 스타트가 어려울 경우 드라이버는 손을 들어 알려야 하며 다른 차량들이 스타트한 후 재시동 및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 실패하면 official의 도움으로 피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약 다른 차량이 지나간 뒤에 출발했다면 대열의 후미를 따르고 추월이 금지됩니다. 또한 원래 그리드가 아닌 최후미에서 레이스를 시작합니다. 레이스 스타트. 모든 차량의 그리드 정렬이 완료되면 적색등이 켜지고 적색등이 꺼짐과 동시에 레이스는 시작됩니다. 적색등이 꺼지기 전에 출발했을 때에는 flying start에 해당되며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Rolling start의 경우 선도 차량, 즉 safety car가 대열을 이끕니다. 모든 차량들은 대열 및 차량 간격을 유지하면서 스타트가 진행됩니다. 전체 차량의 대열 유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음 lap에서 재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차량의 이상이나 cooling 등으로 저속 주행 시에는 레코드 라인을 침범하지 않습니다. 코너에서 빠른 후미 차량을 비켜주기 위해 무리한 driving line으로 변경을 하지 않습니다. 연습 주행 시에는 무리한 경쟁과 추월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선두 차량은 자신의 유리한 driving line을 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후미 차량의 driving line을 따라 계속하여 막는 것은 진로 방해가 되며 페널티의 대상이 됩니다. 경쟁 중 앞 차량의 진로는 각 코너 진입 전 한 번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깃발 신호는 트랙 앞쪽의 위험을 경고하거나 드라이버에게 알려줘야 할 정보가 있을 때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드라이버들은 항상 깃발 신호에 집중하여야 하며 상황을 인지하고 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드라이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main post에서 나오는 깃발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흑색기, 흑백 반기, 오렌지 볼기 등 특정 선수에게 해당되는 깃발은 스타트 지점의 main post에서 엔트리 번호와 함께 제시되며 경기 중 main post에서 깃발이 나온다면 자신의 엔트리가 아닌지 주시하여야 합니다. 흑백 반기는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가벼운 위반을 했을 때에 발령되며 같은 행동을 되풀이하면 흑색기로 변경되기도 합니다. 흑색기는 특정 드라이버를 pit로 불러들이는 의미로 주로 페널티를 낼 때 발령됩니다. 보통 흑색기가 세 차례 나왔을 때까지도 벌칙 수행을 하지 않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오렌지 볼기는 차량 결함, 고장이 발견되었을 때 게시되며 해당 차량은 점검 및 수리를 위해 pit in 해야 합니다. 오일기는 트랙 위에 오일이나 잔해가 떨어져 있어 주행이 위험할 때 드라이버에게 경고하기 위해 제시됩니다. 황색 깃발은 사고 발생 시 발령되며 황색 깃발이 두 개가 제시될 경우 중대한 사고를 의미합니다. 드라이버는 속도를 줄여야 하며 황색기 구간에서 추월이 금지됩니다. 녹색기는 상황 해제 및 정상적인 레이스 상황을 의미합니다. 적색기는 큰 사고로 계속해서 경기의 진행이 어려울 때 발령이 되며 경기 중단을 뜻합니다. 해당 경기 룰에 따라 재스타트를 위한 특정 지점에 대기하거나 pit in합니다. 청색기는 빠른 차량이 후미에서 접근할 경우 발령되며 양보를 유도하기 위해 제시되는 깃발입니다. 특히 time trial과 같이 time attack을 하는 차량에게 clear lap을 돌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흰색기는 사고 처리 등을 위해 코스상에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린 경기 진행 차량, 구난 차량, 앰뷸런스 등이 있을 때 제시됩니다.
체커기는 경기가 끝났음을 알리는 깃발입니다. 체커기를 받은 차량은 해당 랩 완료 후 피트로 돌아와야 합니다. 또다시 체커기를 받을 경우 페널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 처치와 관련해서 지병이나 특수 혈액형 등 개인적으로 요청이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사전에 주최 측에 알리고 응급처치 시 보이도록 태그를 부착할 것을 권고합니다. 경기 중 껌을 씹는 것은 절대 금물, 기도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바디 피어싱 및 각종 반지, 목걸이 같은 것들은 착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경기 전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탈수 방지를 위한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합니다. 경기 직전이나 경기 중에 식사는 조금씩 자주 먹고 많은 양의 음식 섭취는 삼갑니다. 드라이버의 안전장비는 충격이나 화재와 같은 위험으로부터 개인을 보호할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FIA를 비롯한 여러 공인기관으로부터 엄격한 검사를 거쳐 규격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본인의 안전을 지키는 길입니다. 내의는 화재 시 심각한 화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방염 제품이어야 하며 밝은 색상의 제품을 권장합니다. 레이싱 수트는 FIA 인증 제품을 구매할 것을 권장합니다. 세탁할 때에는 방염 코팅이 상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레이싱 슈즈는 페달의 감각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그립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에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자신의 발 크기에 맞는 제품을 착용합니다. 또한 페달 등에 엉키지 않도록 끈을 잘 매어야 합니다. 현재 국내 규정은 소화기 장착 여부와 장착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동 소화기가 아닌 경우에는 위급 상황 시 드라이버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가 관건입니다. 고정장치를 풀기 힘들거나 드라이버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다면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사전 점검을 하도록 합니다. 전기 배선, 배터리 터미널과 같은 기본적 확인은 필수입니다. 연료, 오일 등의 누유 여부를 확인합니다. 부품의 기계적 고장을 확인합니다. 브레이크, 풀리 등의 고착 등을 체크합니다.
경기장 방호벽에 1m 정도의 오렌지색으로 칠해져 있는 곳은 게이트가 있다는 뜻입니다. 차량 출입 게이트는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marshal post나 fire point에 있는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화재가 있을 경우 가능하면 fire point가 가까운 곳에 차를 멈추면 신속한 진화가 가능합니다. 연습 주행 때 이런 지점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고 차량이 운전이 가능한 상태라면 반드시 steering wheel을 다시 장착하고 기어는 중립으로 놓고 키는 꽂아 놓습니다. 경기가 진행 중일 때 사고 차량에서 탈출하게 되면 주위를 잘 살피고 마샬의 지시를 따릅니다. 차량 주변에 절대 머무르지 않으며 빠르게 트랙 바깥으로 대피합니다. 또한 안전지대로 가기 전까지 절대로 헬멧을 벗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샬의 지시 없이 트랙을 건너지 않습니다. 화재 위험이 없다면 사고 차량에서 나오지 않는 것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만약 주행 시 차에서 오일 혹은 연료가 새면 가능한 빨리 트랙 바깥쪽으로 차를 이동합니다. 주행에서 pit로 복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은 safeisfast.com에서 제작한 드라이버 교육 자료입니다. Safe is Fast 혼다와 FIA Institute의 후원을 받아 미국 RRDC에서 제작한 온라인 드라이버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safeisfast.com에서 더 다양하고 좋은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드라이버들은 몇 년 전이라면 거의 살아남기 힘든 사고에서도 걸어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Today, drivers are able to walk away from crashes that few would have survived years ago. But there is always more to be done to make racing safer. And there are no two men better qualified to talk about driver safety than Dr.
하지만 여전히 레이싱을 더욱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Steve Olvey and Terry Trammell. Both are founding members of the FIA Institute for Motorsport Safety and served as hands-on directors of medical affairs for IndyCar racing.
스티브 올베이 박사와 테리 타맥 박사만큼 드라이버의 안전에 대해 논할 적임자는 없습니다.
They used to say that you get buy a $25 helmet, it was good for a $25 head.
흔히들 25달러짜리 헬멧을 산다면 25달러짜리 머리에나 어울린다고 하지요.
Helmets are expensive. They're more expensive than some of the parts of a car maybe.
헬멧은 비쌉니다. 그것은 몇몇 차의 부품보다도 비쌀 겁니다.
But you can replace the car parts, you can't replace the brain.
하지만 차의 부품은 바꿀 수 있어도 여러분의 뇌는 바꿀 수 없겠죠.
The modern helmet is made out of carbon fiber. It has to be lightweight. It has energy-absorbing inner liners made of varying degrees, varying types of foam that all absorbs the energy of the crash.
현대 헬멧은 카본 파이버로 만듭니다. 경량이어야 하고 안쪽에는 다양한 각도와 형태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내피로 되어 있습니다.
And it's important to understand that you have to have protection even though your head doesn't hit anything.
그것들이 사고의 충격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접촉이 없더라도 머리에 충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Just setting your head in motion in a rapid
Can cause a brain injury.
빠른 움직임 때문에도 뇌는 손상될 수 있습니다.
So the helmet, the lighter the weight it is, the better off you are.
그래서 헬멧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은 것입니다.
The Hans device has revolutionized safety over the last several years.
한스 장치의 발명은 레이싱에 있어 안전에 대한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It was basically introduced about 2002, and what it does is it keeps the head, the neck, and the thorax all moving in concert with each other in the same direction.
2002년에 제작되어 알려졌는데 머리와 목, 몸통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 버티도록 도와줍니다.
It prevents the whiplash and violent motion of the head independent of the torso.
목뼈 손상을 막고 머리의 과도한 움직임을 방지합니다. 그럼으로써 몸통과 경추를 나란히 잡아줌으로써 충격을 방지합니다.
And by doing that, it keeps the spinal cord aligned with the brain and already has saved countless number of lives.
그리고 이미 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This is what happens when you don't have the Hans on.
이 그림은 한스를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줍니다.
If you run this video, this is what really got us into wanting to have a head and neck restraint.
머리와 목 안전 장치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말입니다. 이 사고는 그리 대단한 사고는 아니죠.
Doesn't look like a whole lot of an accident. 16-foot car goes over an 8-foot fence.
16피트의 차가 8피트의 펜스를 넘어간 사고입니다.
Not a big deal.
그림을 보시면 차가 반대편으로 넘어갔죠.
See, it ran on the other side. Really didn't do much damage to the car.
차에 그리 큰 손상은 없어 보입니다.
Got a little dirty. Driver was dead before he crossed the fence.
조금 긁힌 정도죠. 그러나 드라이버는 펜스를 넘어가기 전에 이미 사망했습니다.
From this sudden deceleration, and that was a basilar skull fracture.
갑작스런 감속으로 인한 두개저 골절로 말이죠. 그럼 머리와 목에 어떤 작용을 하는 걸까요?
So what's a head and neck support do? It's designed to reduce tension loads on the neck at the base of the skull without increasing compression load and rebound in order to prevent a basilar skull fracture.
한스는 두개저 골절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동에 따른 두개골의 압축 하중을 억제하여 목의 인장 하중을 줄이도록 고안되었습니다.
That's all it does.
한스는 이런 작용을 합니다. 한스를 착용하면 머리를 잡아주고 한스 없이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With a Hans, your head stays on. Without a Hans, your head doesn't stay on.
You have to realize that you don't just have the Hans.
그렇지만 한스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The Hans has to work with the helmet.
한스는 헬멧과 같이 작동합니다.
It has to work in concert with your seatbelts, and it has to be able to slide up the back of the car.
시트 벨트와도 연동되어야 하고 시트와도 연결되어야 합니다.
If you picture, for example, a bad rear end impact, your body starts to go out of the car, the belts stop your torso, your head would be allowed to continue on.
예를 들어 강한 후방 추돌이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의 몸은 차의 밖으로 튕겨나가기 시작합니다. 벨트는 흉부를 잡아주지만 머리는 계속 나가려 하겠죠.
With the Hans device, that doesn't happen, but you don't want the Hans to get stuck in the back of the car because that's catastrophic.
한스 장치를 착용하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스를 차의 뒤쪽에 연결시켜 놓지 않는 데서 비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So it's a system.
그러니 한스는 헬멧, 벨트, 시트와 같이 움직여야 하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It all has to work together. The helmet, the Hans, the belts, and the seat.
Cars at 6, end of the line is now getting to 5.
It's important to understand that you don't have to hit your head to have a concussion.
꼭 머리를 부딪혀야만 뇌진탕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be knocked out or unconscious, and you don't have to have amnesia.
꼭 기절하거나 무의식이거나 기억상실을 동반하지도 않습니다.
And so it's a subjective feeling sometimes that the athlete has, and we don't really trust the athlete's own evaluation of themselves.
그래서 증상은 때때로 선수들이 느끼는 주관적 느낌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수의 자기 진단을 전적으로 믿을 수 없으므로 의료진은 부상의 유형과 뇌진탕을 일으킬 수 있는 기제의 유형을 인지하여야 합니다.
So the medical staff has to be aware of the types of injuries, the types of mechanisms that can cause a concussion, and we have a slogan, when in doubt, sit them out.
그래서 만든 슬로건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뿌리 뽑아라. 여러분 자신이나 여러분의 부모 혹은 의사가 여러분이 뇌진탕이 있다고 생각되면 경기장에서 나와 제대로 검사받아야 합니다.
If you think that you've had a concussion, or your parents think you've had a concussion, or the doctor thinks you've had a concussion, you're going to be taken out of the event and tested to make sure it's safe to go back.
그래서 꼭 뇌진탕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I always put all of my emphasis in getting the absolute best helmet I could.
저는 언제나 제가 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헬멧을 구매하는 데 노력을 다합니다.
I felt like, a broken arm or a leg or tore something else up, that would mend pretty well, but your head is your absolute most important thing in life.
팔이나 다리가 부러지거나 다른 곳이 찢어지는 것은 비교적 쉽게 치유되지만 머리는 인생에서 단연 가장 중요하잖아요.
And I invested in it as highly as I could, and still do to this day, and feel that is one of the things that one has probably saved my life and certainly taken me to this point that I have in my racing career.
그래서 나는 헬멧에 되도록이면 많은 투자를 해왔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나의 생명을 구해줬고 나의 레이싱 커리어를 여기까지 있게 해준 중요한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버 스스로 사고가 나기 전에 자신을 보호하거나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Believe it or not, there's a lot of things the driver can do to protect himself or help himself before a crash ever happens. And one of those, Dr.
드라이버가 차 안의 시트에 앉아서 팔다리를 이리저리 휘둘러 보는 거죠.
Trammell likes to describe this, have a driver get in the seat in the car and just kick his legs and arms around.
그때 날카로운 뭔가랑 닿는다면 보호대를 붙여야 합니다.
And everything he comes in contact with that's sharp, to pad it and make it not sharp.
날카롭지 않게요. 차 안에서 일어나는 대다수의 찰과상이나 찔린 상처들은 사고 순간에 생기는 겁니다.
Probably the majority of injuries we see are minor cuts and scrapes and puncture wounds from things in the car that get you during the crash itself.
또 확실히 해야 할 것은 시트, 한스, 머리 보호대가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Another thing you can do is to make sure that your seat and the Hans device and the head surround all work together.
후방 충돌을 당할 경우에 자세가 너무 위로 되어 있다면 한스 장비가 위에 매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You don't want to be coming up out of the car, say in a rear end impact crash, and have the Hans device get hung up, because that puts a terrible strain on your neck and puts your neck in jeopardy of having a fracture or a bad neck injury.
그럴 경우에 목에 엄청난 무리를 주게 되고 심한 경우 경추의 부상과 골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움직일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So you want that all to slide easily, so there can't be any depressions or places for the Hans to catch.
한스가 그 공간에서 작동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The seat belts have to fit right.
시트벨트는 반드시 정확하게 착용해야 합니다.
And one of the things that most of the drivers will do is to exhale and then pull the seat belts tight, because they do stretch a little bit, and in a crash they stretch.
대부분의 드라이버들은 숨을 내쉰 상태에서 벨트를 조입니다. 사고 시에는 충격으로 조금 느슨해지기도 하기 때문이고 보호를 위해서도 느슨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And you want them to stretch, because if they didn't stretch at all, your internal organs would hit the inside of your rib cage, for example, and you'd have some really bad injuries.
만약 늘어나지 않는다면 심한 부상이 생길 경우 내장기관이 갈비뼈에 눌릴 수가 있습니다.
So you want them to stretch, but it has to be a controlled thing. You don't want the seatbelt loose, because then your body gets thrown over, then it gets a sudden stop against the belts, and again, you have internal organ damage as a result.
그래서 살짝 늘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일정량만 늘어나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벨트가 느슨하면 안 되는 이유는 사고가 날 때 몸이 벨트가 느슨한 만큼 튕겨 멈추게 되고 그로 인해 역시 내장기관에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이죠.
So you want the seat belts to fit comfortably, maybe not so comfortably, a little bit uncomfortably, so that they are tight.
되도록이면 벨트를 편하게 매되 너무 편하게는 말고요.
And it's important to have the pelvis anchored.
조금 불편하게요.
These are simple things that you just tidy up and sort of like housekeeping inside the car before you ever go out, and they go a long way into lessening the likelihood of having any kind of injury.
탄탄하게 조이도록 매야 합니다. 골반이 시트에 고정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차를 탈 때 이런 간단한 습관 행동들이 장기적으로 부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헬멧의 경우는 상당히 흥미롭죠.
The helmet situation is really very interesting.
세상에 뇌진탕을 완벽하게 막아낼 헬멧은 없습니다.
There's no such thing as a concussion-proof helmet, and there are crashes beyond which a helmet can't be of any value, but you have to have a helmet, obviously.
어느 헬멧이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논쟁이 있긴 합니다. 어쨌거나 반드시 헬멧은 사용해야 합니다. 펠리페 마샤가 스프링을 맞았을 때 최신 최고의 헬멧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치명상을 입었을 것입니다.
Felipe Massa, when he hit the spring here, had he not had the latest and best helmet, that probably would have been a Fatal injury. So it is important that the helmet fits properly.
헬멧도 잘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You can't just do small, medium, and large.
그냥 큰 것, 중간 것, 작은 것 같은 기성품을 고르면 안 됩니다.
You don't want to be able to turn the helmet, hold your head straight and turn the helmet back and forth.
목을 가만히 두고 돌려봤을 때 헬멧이 돌아가면 안 됩니다.
You want your head and helmet to go in the exact same direction.
목을 돌렸을 때 헬멧이 바로 따라가야 합니다.
And it does need to be comfortable, especially in long races, hot races.
그리고 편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나 더운 경기일 경우 헬멧이 불편하면 집중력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You don't want something that's going to make you feel uncomfortable and lose your concentration during driving.
그래서 편해야 하고 딱 맞아야 하며 거의 주문 제작한 것 같아야 합니다.
So there needs to be comfort, it needs to be form-fitted, and it needs to be almost custom-fitted for you.
요즘 헬멧 제작 회사들은 잘 맞도록 헬멧 내부까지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맞고 편한 헬멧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And there are ways to do that. The helmet companies all know how to manipulate the inside of the helmet so that it does fit right and is comfortable. We have a helmet standard in motorsports now for kids under 17, and there are two models.
현재 17세 미만의 아이들에게도 헬멧 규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은 두 가지뿐이죠.
There's from 6 to 11 and 12 to 17.
6세부터 11세까지, 12세부터 17세까지요.
That can vary somewhat, but major helmet companies now make a real kids helmet, a youth helmet.
기준이 없던 것에 비하면 조금 낫죠. 이제 헬멧 회사들이 청소년용 헬멧을 만들고 있습니다. 전에는 그냥 성인용 헬멧을 크기만 축소했습니다.
Before, they just took adult helmets and downsized them.
좀 크더라도 몸이 성장하면 맞을 테니까요.
Or you get a helmet that was a little big so you grow into it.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That is not the thing to do. That you have to get the kids' helmets because kids' heads and necks are totally different than adults.
아이에게 맞는 헬멧을 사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머리와 목은 성인들과는 크게 다르기 때문이죠.
The ratio is different. Kids tend to have a longer head and shorter neck than when you're an adult.
비율도 다르고요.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머리가 더 길고 목이 짧습니다. 그래서 착용감 자체가 다르고요.
And so the fit is different, and it's important to get a helmet actually made for young people, especially the little kids.
청소년들한테는 반드시 청소년용 헬멧을 사줘야 합니다. 특히 어린아이들한테는요.
The kids start at go-karts at age 4, 5, or 6 need to have a youth helmet, not a downsized adult.
요샌 4, 5, 6세가 되면 카트를 타는데 반드시 유아용 헬멧이 필요합니다. 크기만 축소한 게 아니고요.
Dr. Trammell and I have told drivers for years, especially on these street courses, where you go into a barrier almost immediately if you lose control.
트라멜 박사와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특히 street 서킷에서의 경우 제어를 잃어서 즉시 barrier로 돌진하게 된다면 살릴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면 그냥 차를 포기하라고 합니다.
If you see that you're going to crash the barrier, don't try to save the car if it's not savable. Put your hands under your seatbelts, because you wouldn't believe how many hand injuries we've seen because of trying to hold on to the wheel and escape the crash.
차라리 손을 벨트 밑에 넣으라고 하죠. 저희가 얼마나 많은 손부상을 보는지 모르실 겁니다. 사고를 피하려고 손을 핸들에 올려놓고 있다가 벽에 부딪히는 순간 핸들이 뒤틀려서 엄지가 부러지거나 손목 부분이 다치거나 합니다.
And as soon as you go into the barrier, it jerks the wheel and we get fractures of the thumb and other parts of the hand and wrist because the driver, trying to save the car or just hanging on, I guess maybe hanging on for dear life.
차를 살리려고 애쓰다가 말이죠. 자기 목숨을 살리려고 한 걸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손을 벨트 밑에 넣고 머리를 뒤로 누인 다음 충돌을 해버리는 게 낫습니다.
But it's much better to take your hands off the wheel and put them under the seatbelt, put your head back into the headrest, and ride the crash out.
그게 차라리 부상을 피할 수 있죠.
You're going to be a lot better off. The best thing is to stay in the car.
가장 좋은 것은 차에 머무르는 겁니다. 차에 화재가 생길 경우엔 나와야 하겠지만 사고가 나고 약간 어지럽겠지만 돌아가는 상황이 파악된다면 차에 앉아서 벨트를 맨 채로 있는 게 좋습니다.
Probably the worst thing, unless the car's on fire and you have the wherewithal to get out of the car. But if you've crashed, you're a little bit dazed, but you're aware of what the situation is, you're much better off staying in the car with your seatbelt on because you can get hit by another car.
왜냐하면 다른 차에 치일 수 있기 때문이죠. 차에서 나오다가도 치일 수 있습니다.
If you're climbing out of the car and then get hit, or if you just get beside the car and you're running across the track and get hit, you're very likely going to get killed.
트랙 반대편으로 뛰어나가다가도 치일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사망할 수도 있죠. 그러니 사고가 날 경우 구조하러 올 때까지 차에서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So it's much better, you're much safer to stay in the car until we arrive.
All the safety teams are aware of concussions that can occur, and initially you hardly know that anybody's had a concussion, and the symptoms may not come until later.
모든 안전요원들은 뇌진탕 증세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처음엔 누가 뇌진탕이 걸렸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한참 지나도 증상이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We had an episode with Adrian Fernandez, got out of the car, looked at the car, talked to us, talked to his pit crew, and was getting the backup car ready, and then all of a sudden he realized he just didn't feel right.
에이드리언 페르난데스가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요. 차에서 스스로 걸어 나와서 저희한테 말도 하고 피트 크루와도 대화도 하고 스스로 차에 탑승도 했고요. 그런데 갑자기 뭔가 이상한 걸 느낀 거죠.
He came to our medical unit, we tested him, and he had a concussion.
의료팀에 왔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뇌진탕이 있었습니다.
And so it may not be readily apparent at first, so you don't want to just go jump into another car and go.
처음엔 반응이 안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차를 타고 현장을 떠나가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You want to wait at least a few minutes to an hour and make sure that you have all your wits about you, you feel normal, you don't have a headache.
최소한 몇 분에서 1시간가량은 기다려봐야 합니다. 상태는 어떤지, 느낌은 괜찮은지, 머리는 안 아픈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데도 뭔가 이상하다면 반드시 의료팀에 가봐야 합니다.
And if any of those things, if you just don't feel right, go see the medical people because you may have had a concussion.
뇌진탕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